우선 지금 핀 방식에서 압축 방식 처음 해보시잖아요.
네.
되게 고민을 또 많이 하셨잖아요.
엄청 고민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비용적인 부분도 많이 고려를 했었는데요.
네. 그렇죠.
지금 그 비용이 솔직히 부담스럽지 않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고요.
네.
근데 착용감에서는 너무 지금 현재 차이가 너무 달라서 비교하는 게 핀 방식과 지금 압축 방식이 좀 많이 차이가 납니다.
네.
지금
어떤 부분이 혹시 좀 차이가 나세요?
핀 방식에 대해서는 좀 흔들린다고 해야 될까? 핀을 잡고 있는 부분이 조금 딸그닥거린다고 해서 그 차이점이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네. 네네네.
이 지금 압축 방식은 이 전체적으로 피부 환부 자체를 꽉 잡아준다는 그런 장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일체감을 더 느껴지시죠?
아무래도 제 다리하고 이 의족하고 일체가 되어 있는 느낌이 오히려 더 압축 방식이 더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리 움직일 때마다 이 자체가 아예 덜컹거린다든지 밀착이라든지 뭐 안에서 공기 중 마찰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아, 전혀 안 느껴지시고요.
네네네.
부담스러울 정도로 압이 세거나 그러지는 않으세요? 처음 하시는데?
어, 기존에 제가 실리콘 방식을 쓰고 있었는데 그 실리콘의 그 압력하고 지금 현재 압력하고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네. 아, 오히려 못 느끼세요?
네네. 그런 제가 오히려 길게 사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
실리콘 라인을. <laughs>
그래서 지금 두 겹을 실리콘 두 겹을 써서 좀 저도 되게 압력이 되게 심할 줄 알았는데 그 압력 자체가 조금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세지는 않고요.
예. 네네네. 음,
물론 그 압력의 차이는 미세하게 뭐 사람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느끼는 압력은 조금 압박감이 느껴지기는 집니다.
네네. 음, 음.
압박감이 느껴지기는 지지만 제가 걸을 때 그 압박감이 오히려 안정감이 와요.
아, 안정감은 오시고, 오히려 안정감을 느껴버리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보행에 있어서는 좀 어떠세요?
보행에 있어서는 지금 현재 제가 지금 보행 연습을 하고 지금 계속 걸어보고 러닝머신도 뛰어보고 계단도 오르고 그다음 맨발로도 걸어보고 했는데요.
네네네. 네네.
어, 걷는데 저한테 아주 그냥 밀착돼 있는 느낌?
음,
밀착돼 있는 느낌이고 좀 제가 걱정보다는 지금 현재는 편안함을 가졌습니다.
왜냐면 오늘 첫날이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오실 때 아까도 말씀하셨는데 뭐 설렘 반, 걱정 반으로 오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걱정은 이제 없으시죠? 이 정도면? <laughs>
그 걱정은 이제는 좋은 걱정으로 바뀌었고요.
아,
앞전 걱정은 정말 설렘 반, 기대 반, 이제 차로 따지면 신차를 탈 수 있는 그런 느낌도 가지고 있었고, 아니면 이 신차가 나한테 맞지 않은 불량품을 뽑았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있었는데, 오히려 착용을 하고 나서부터는 기분이 좋아졌어요.
예, 예. 아,
물론 뭐 금액적으로 비싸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죠.
네, 그렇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앞으로 제가 또 뭐 몇 년을 사용할지는 모르겠는데 잘했다라는 이 제 판단이 좀 선 것 같습니다.
후회는 없으신 거고.
예, 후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아무튼 만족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의족 생활 한 20년 정도 오래 하셨기 때문에 더 착용감 비교를 더 잘 느끼신 것 같아요.
네, 음, 네네네네.
네, 만약에 큰 불편함이 생기실 수도 있고 이 편안함이 그대로 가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불편한 거 생기시면 당연히 말씀을 해 주시고요.
아, 네.
아마 잘 적응하실 것 같아요.
네, 지금 너무 잘 맞춰주셔가지고 지금 걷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지금 너무 만족해요.
오늘 보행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현재 제가 물론 20년 정도 지금 의족을 착용하고 이 느낌을 제 온몸으로 지금 다 받아들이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네네. 네네.
근데 지금 현재 원래 기존에 사용하던 배기던 부분이 조금 간섭이 주던 부분이 이 방식에 바꿈으로써 간섭을 주는 부분이 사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소가 됐고요.
네네, 해소가 됐던 것 같아요. 처음에 거는 뭐 실리콘 하나만 끼워서 핀만 끼우면 되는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실리콘을 두 개를 끼우다 보니까 조금 더 시간이 뭐 솔직히 말해서 1분 더 걸린다고 봐야 되나?
네네네. 네, 그렇죠. 네네네.
1분? 1분도 과할 것 같은데 그래서 네네네.
그냥 몇 초 더 걸리는 거죠, 따지면.
그래서 그 부분을 제외하고 나면 신는 데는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오히려 핀 방식은 조금 제가 방향을 맞추고 이제 핀이 제 한 부의 중심에 안 쓰면 이 자체가 조금 틀어지는, 항상 방향이 틀어졌는데 얘는 지금 현재 압축 방식은 그 방향을 덜 타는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 전혀 방향에 관계없이 그냥 신으셔도 편하게 잘 들어가고요.
네네, 맞습니다.
아무튼 새로운 의족으로 한번 다시 일상생활 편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아, 덕분에 너무 좋은 걸 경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다. 먼 거리 저희 방문해 주셔서 저희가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대로 해서 마무리 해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